아, 참 힘들다. 나 코치 해주겠다는 거지? 오케이.
너 때문에 조금 확신이 안 들었는데 천천히 얘기를 해보고.
예, 아, 영철 있네요.
그거 아까 했다니까?
변호사하고 대변인이죠.
아, 저 온다, 조용히.
아까 가서 혹시 얘기를 해줄 수 있으면 얘기를 해줄 수 있으면 해주고.
잘했네.
몇 바퀴를 돈 거야.
하고 식.
식님이다.
그래도 왔다고 얘기는 해야지.
아, 얘기하고 와, 그래. 얘기하고 와. 얘기하고 와, 얘기하고 와. 얘기하고 와, 빨리. 갔다 와, 갔다 와. 갔다 와, 갔다 와.
현수 일로 와.
현숙님 온다.
영철인데.
언니 일로 와.
일로 와.
내가 좀 추워.
아, 거절이요?
옷 입고 나갈게요.
거야?
<laughs> 아무렇지 않은 척하지만 속은 타들어가는.
어떻게 해야 되나 모르겠다. 일단은 들어가야 된다. 너무 춥다.
내가 영식 씨라면 이 속이 타들어갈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저런 뜻이 뭔지 모르겠어. 춥지, 추운데.
근데 아니
영호님이랑.
근데 야, 너 너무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자.
옷을 빌려서 입고 나가요.
누구한테? 지금?
추워. 기다리는 거 밖에 기다리는 거 아니야?
지금 빌리라고? 나 그냥 잘까요?
아니 하고 싶은 대로. 아니 근데 어차피 영식님이 자면은 신경 쓸 거잖아.
단순히 그냥 다 알아보고 있는 관계일 뿐이지 이 둘이가
아, 나는 오늘 여기까지만.
아,
아니 안 잘 건데.
딱 미련.
안 잘 건데. 내가 또 말 거는 거보다는 어차피 영식님하고 지금 불렀으니까 갈 거잖아. 안 갈 거야? 화장실 갔다 갈 거잖아.
왔다 간 건가?
기다려, 기다려. 내가 일어나야겠다. 아, 영철님 일어날까 우리?
응, 나 우리.
나 진짜 너무 힘들어. 얘기 잘
저기 여자방 비었지.
너무 티나게 빠져주네.
춥다 그러니까 방에 들어가서 얘기할게.
방에 들어가라. 춥잖아.
방에 들어갈.
그럼 우리가 여기 있을까?
합시다.
여기서.
안 추워요?
아, 나는 지금 열불이 나.
이거
못 숨기지. 못 숨겨요.
난 지금 하나도 안 추워.
못 숨겨.
지금 열불이 나.
어떻게 감기 걸려요? 감기 걸린 사람이.
나 안 추워.
일단 제가 먼저 들어가 볼게요.
거의 저쪽 남자 방 쪽에.
없어요? 아.
그렇게 보면 또 현숙 씨도 머리가 복잡할 것 같고. 예.
그 뭐 나의 좋은 점도 있을 거고, 근데 나의 안 좋은 점, 고민이 되는 점, 나를 선택하기에 아 이게 조금 걸리네. 그 얘기를 듣고 싶은 거야.
그래서 두 분의 성향이 제 기준에선 조금 반대까지는 아닌데 반대적이어서 영호님은 모든 분들에게 말을 잘 하시잖아요. 근데 그게 장점이면서 솔직히 조금 신경이 쓰여요. 뭐라고 해야 되지? 질투 아니, 뭐 질투 아니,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잘해주는 게 조금 저는 좀 불편했어요. 근데 영식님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런 게 저는 영식님이 좋아요.
나만 봐주고.
뭔가 영식님이랑은 결혼을 하면 좋을 것 같은 이렇게 그런 성처인가?
영호는 두루 잘하지만 영식은 딱 나한테만 포커스를 맞춰줄 것 같아.
상대 뭐 영호님이랑은 연애를 <laughs> 하면 좋을 것 같은 상대다.
아 그러니까 알겠어. 알겠고 근데 잠깐만. 그래 뭐 이게 당연히 현숙 입장에서는 두 남자가 나를 좋다라고 하면 비교를 하는 건 맞아.
네.
근데 내가 지금 듣고 싶은 거는 비교를 해서 아 얘는 이게 좋고 저기는 쟤는 이게 좋고 이 얘기 듣고 싶다라는 게 아니라 나를 판단하기에 걸리는 게 뭐냐가 듣고 싶은 거야 나는.
아,
예쁘게, 정말 예쁘게 물어봐.
아, 근데 영식 씨가 걸리는 건 없어요. 영호 씨가 걸리는 거야 그냥.
근데 영식은 알고 싶은 거지. 왜 나한테 다 올 것처럼 하는데 뭐가 하나 걸리냐.
영호!
그걸 얘기를 해달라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어떻게 영호가 걸려요? 이렇게 어떻게 말해요?
걸리는 거.
왜냐면 그 얘기를 내가 들었을 때 그래 나라는 사람은 그거 어쩔 수 없어 라고 하면 그거는 우리는 안 되는 거야. 근데 그 5박 6일 동안 좀 짧은 기간에 잘못 알 수도 있기 때문에 내 나름대로 이렇게 해명을 할 수 있는 거라면 해명을 하고 싶고
해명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1도 없었어요.
뭔지가
걸리는 게 없어요, 영식님한테 저는.
그치, 없어.
걸리는 게 없다.
이상형입니다.
그 좀 걸리는 게 뭔지 내가 자꾸 물어보는 게
영식 입장은 충분히 지금 뭔가 걸리는 게 있을 거야. 그러니까 자꾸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아직은 결정을 못 하겠어요라고 하니까 그러면 나한테 긍정 시그널을 보내기는 하는데 그래도 뭔가 걸리는 게
그게 없으면 왜 결정을 못 내리는 건데.
걸리는 게 없다고요?
있겠구나.
그럼 얘기를 해줘요.
알았어. 그러니까 알았어.
걸리는 게 없다고요?
있겠구나. 알았어. 그러니까 알았어. 그러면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내 생각 얘기하는 거야.
어라.
내 생각.
네, 없어요. 걸리는 게 없고. 아, 영식님의 선택을 망설이는 이유를 말해달라.
그치. 그치.
왜? 그럼 걸리는 걸 얘기를 해줘요.
딱히 할 말이 없는 거야.
저게 걸리는 거야.
아니 근데 아니 얘기하기 힘들면 안 해도 돼. 아니 뭐, 뭐 내가 알았어, 알았어.
생각이 머리가 하얘요, 지금.
그러면은 아니, 나는 막 강요하는 건 아니야. 그냥 모든 게 나랑 딱 맞지는 않을 수는 있어.
진짜 떠나가지 못하는 남자다. 와.
지금 얘기했을 때 안 맞아. 근데 같이 좀 지내다 보면서 또 맞춰 나갈 수도 있는 거거든.
떠나가지 못하는 남자, 결정하지 못하는 여자.
그쵸.
그런 면에서 현숙이랑 나는 많이 맞는다라고 나는 생각을 하고, 그래서 나는 최종 선택은 현숙이고 다른 사람은 선택은 없어. 근데 글쎄 뭐 모르겠어. 내 성향이 그래. 어찌된 최종 선택 전에는 나는 그게 좀 알고 싶어.
네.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고.
알겠습니다. 제가 그러면 좀 더 생각을 해서 말씀드릴게요.
영식 씨가 정말 현숙 씨 좋아하네요.
그러니까.
예, 정말 좋아하네요.
네.
그러면 저의 어떤 면 때문에 네 결정에 좀 고민이 되느냐 물어봤는데 일단 말로는 없다라고는 했는데 있겠죠. 있는데 이제 좀 이야기하기가 조금 불편하고 하니까 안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뭐 그건 충분히 이해합니다. 뭐 이야기하는 게 불편하면 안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본인이 뭐 생각을 해서 판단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일단 오늘 밤이 지나고 뭐 내일 아침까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연애고 제가 돌싱이 아니라면 저는 영호님을 선택했겠죠.
그래.
근데 그게 아니고 제가 돌싱, 아기가 있는 돌싱이고 결혼을 전제하에 연애를 생각하니까 더 복잡해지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정답은 영식님인데 마음이 영호님한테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영식님이랑 대화할 때도 좋고, 그리고 저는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한다고 해서 저 만났을 때 이렇게 만나게 되면서 설렘을 점점 키워오는 또 스타일도 할 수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연애를 해왔고. 근데 지금 영호님이랑 이렇게 대화가 인생에 살면서 잘 되는 사람이 있었을까? 되게 신기하다 라는 느낌을 처음 받아가지고, 이런 사람이 처음 만나가지고 더 어려운 것 같아요.